안녕하십니까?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74번째 이야기입니다. 작년 상장주식 대주주 기준이 3억 원으로 낮아지느냐 10억 원을 유지하느냐 엄청나게 뜨거웠던 와중에 한편에서는 한 9월부터 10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문의가 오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2021년에 대주주 기준이 3억 원 낮아지는 걸 전제로 대주주 기준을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CFD 거래를 생각하는데 CFD 거래는 상장주식 대주주 판단에 포함되느냐 하는 질문이 그겁니다. 증권사 직원, 고객들이 이런 동일한 질문이 특정한 시기에 집중해서 오면 알아보고 유튜브 컨텐츠를 통해서 알려드리곤 하는데 그 당시 공부해 놓으면서 법령 예규를 종합해 봤을 때 파생상품이므로 대주주 양도소득세와는 관련이 없을 뿐만 아니라 파생상품 양도소득세로도 과세되지 않을 것 같다는 자료 수집을 하고 결론만 내놓고는 곧 유튜브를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 어느새 2021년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한동안 잠잠하다가 이와 관련된 지난 1월 6일 세법 시행령 개정안이 발표되자 다시 문의가 좀 있었습니다. 이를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내용의 결론은 CFD도 올해 4월 1일 발생하는 소득분부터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다만 이는 상장주식의 대주주 범위에 포함된다든가 상장주식의 양도소득세와는 다른 거며 파생상품으로서 과세되는 겁니다. 우선 보도자료에서 정의하는 CFD란 이렇습니다. 투자자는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진입가격과 청산가격의 차액, 매매차익만을 현금으로 결제하는 신종 장외 파생상품. 다시 강조하면 주식 양도소득세는 주권을 발행한 법인의 지분증권을 보유한 경우를 말하는 것으로서 파생상품은 아닌 거고, CFD 상품은 파생상품이니까 대주주 양도소득세와는 전혀 관련 없는 파생상품으로서 과세가 된다는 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연한 부분인데도 증권사 직원분들조차도 대주주 양도소득세와 혼용해서 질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만 봐도 얼마든지 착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시행령 개정안의 원문을 좀 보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9조의 2 파생상품 등의 범위 제1항에 다음의 조문이 추가됩니다. 다음의 요건을 갖춘 장외파생상품. 차액을 현금으로 결제하고 일방의 의사표시로 계약이 종료되는 상품일 것. 주식 등 주가지수, 집합투자증권, 주가지수, 상장지수증권의 가격과 연계하는 상품일 것. 일반적으로 파생상품은 장내 파생상품과 예외적으로 일부 장외 파생상품만 과세 대상이었으므로 CFD에 대한 작년에 많은 문의가 있었을 당시만 해도 상장주식 양도소득세에서 대주주 요건을 피할 수 있는 금융상품이었을 뿐만 아니라 파생상품 양도소득세도 과세 대상이 아니었는데 시행령에 과세되는 파생상품의 범위에 CFD를 포함시킴으로써 올해 4월 1일부터 발생하는 소득분부터는 과세 대상이 됐습니다.
기획재정부를 포함한 세무당국이 과세 재원을 포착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과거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원래 파생상품도 과세 대상이 아니었는데 2014년과 2015년 초 파생상품을 과세 대상에 포함함으로써 지금까지 보완해왔고 CFD라는 상품도 나온 지 몇 년 안 된 걸로 아는데 작년 하반기 대주를 피할 수 있다는 정도의 이야기가 돌자 몇 개월 만에 입법 기준을 만들어서 과세 대상에 포함시킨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제가 학계나 관련 시장의 소식에 능통한 사람은 아니고 항상 이렇게 상담이 오거나 입법이 될 때서야 분석하고 알려드리는 역할을 할 뿐인데 그래도 체감상 느껴지기에는 과거 시장에서 부는 절세 방안에 대한 바람이 입법이 되기까지의 속도를 봤을 때, 그리고 CFD가 다양한 증권사에서 동시에 문의 오는 것이 아니라 어느 특정 증권사 몇 군데에서만 유난히 많이 물었던 것을 봤을 때 어차피 2023년부터는 모든 금융상품이 과세될 테니까 미리 과세 대상에 CFD를 포함하지는 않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컨텐츠를 만들어 놓고는 영상을 만들지 않았던 이유도 있었고요. 차차 설명해야겠다 생각했었거든요. 오늘은 작년 하반기에 절세 방안으로서 과세 대상이 아니었던 금융상품이 과세 대상이 곧 된다는 정보만을 알려드리는데 충실하고자 하는 영상이므로 구체적인 CFD의 양도차익 계산 방식이라든가 다른 세부 정보를 안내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법 개정도 많고 시행령 개정안에도 의미 있는 내용들이 좀 있어서 차근차근 훑어보면서 제가 잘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발라내서 공부 좀 하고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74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